입니다. 자, 그러면 김
노포를 찾아서인데 노포가 찾아보니까 오래된
년 동안의 어떤 발자국을 생각하면
손이 많이 가고
말씀 한 말씀 하실 때마다 귀 기울이고 소중한 도서가 나와서
모두 기립박수를 받아 마땅하다 그런 대목이
절반 이상은 차지해야 되고 잘난 사람들 얘기도 넣어야 되죠.
네, 각각의 부모님한테는 못하지만 우리
점점 느끼거든요. 특히 도서관 때문에
정말이지 너무 행복하고 고마웠지.
인프라 전략, 주차
시행착오를 겪으며 콩이 가진 본연의 고소한
수 있었던 원동력은 아까 얘기했듯이 형님
저 자신이 없어.
네, 그렇게 꿈을 꿔봅니다. 고맙습니다.
날이면 그것 없이도
한 번 더.
3, 4년 전에부터 평택 배다리 도서관에서 구술 기록 사업에 참여했었어요. 그래서 그때는 어르신들 말씀 듣고 구술 기록하는 역할로 참여를 했었는데 이번에 안중도서관에서 연계하는 사업으로 그림책 사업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설화로 제가 그림책도 쓰게 되고 이러면서 평택이라는 지역에 대해서 좀 더 잘 알게 된 것 같고 애정도 더 생긴 것 같고 제가 못하는 분야라고만 생각했던 그림을 나름 도전할 수 있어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인터뷰한 게 이렇게 책으로 나와서 되게 뜻깊은 것 같고 이 책으로 글로 남으니까 확실히 구술 기록이 오래오래 전해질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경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중을 알리다 얼마나 좋아요. 옛 것을 다시 살리는 것 같고 이런 책과 이런 모든 것을 다 보면서 안중에서 일어나는 옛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일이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무덤덤하게 보았던 그 시장들을 정말 새롭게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 우리 평택을 더욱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 이 마음들이 정말 이 책으로 머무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정말 안중을 가고 싶고 안중시장을 가고 싶고 그런 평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중도서관 구술생애사업, 이제는 2023년부터 출판 플랫폼이라는 이름으로 새 출발을 했는데요. 어르신들에게 도서관이 손을 내민다는 의미로 시작한 사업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평택의 노포들을 지키면서 30년, 50년씩 가게를 꾸려오신 분들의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각 도서관에 한 권씩 다 등록을 할 예정이라 가까운 도서관에서 우리 구술생애 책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택의 노포를 찾아서입니다.